지금 컨테이너, 빈 컨테이너를 만들고 걔를 jQuery 객체로 바꿨고 그 jQuery 객체로 바꾼 저 빈 div 안에다가 새로운 URL의 내용을 모두 여기에 담았어요. 담은 다음에 할 일 해서 지금 컨테이너로, 아니, console log로 컨테이너를 찍어보고 있습니다. 브라우저 화면에서 좀 전에 콘솔에서 찍어봤더니 콘솔에 이게 누굴 클릭하면 할 일 안에 있었습니까? 원래 새로 열자마자는 아무것도 없었지만 join을 클릭하면 이렇게 콘솔에 넣은 거 49번 라인에 넣은 게 확인이 되고 있고 모든 내용들이 쭉쭉쭉쭉 내려왔을 때 어디에서 여기 inner HTML에 보면 모든 내용이 다 들어오고 있었는데 그래도 다시 한번 jQuery API에서 load라는 저 method의 사용법을 뭐 지금 써봤으니까 당연히 우린 알지만 들어가 볼게요. 자, load는 어떻답니까? 뒤에 옵션들이에요. 뒤에 대괄호 되어 있는 건 옵션이고 기본적으로는 뭐 여기 URL이 있고 그 다음에 URL에 있는 걸 다 읽은 다음에 할 일 해서 function이 있습니다. complete은 다 읽고 나서 할 일이에요. 지금 보면 load data from the server 하고 and place the return HTML into matched element 에서 여기에다가 지금 이 URL에 있는 내용들을 다 읽어서 그걸 다 읽어서 뭐 한대요? place 한대요. 즉 넣는다고요. HTML을 여기 앞에 있는 요 녀석의 내용으로 넣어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컨테이너 찍어봤더니 내용이 나오고 있었어요. 자, 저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원하는 부분만 가져와서 그거를 지금 이제 컨테이너 안에 join HTML의 모든 내용이 들어온 건 확인했거든요. 그러면 이 안에서 내가 원하는 요소를 찾아서 그걸 HTML에 어디에다가 HTML에 여기에 네, 여기서 보면 지금 홈을 보고 있었는데 바뀌는 부분이 뭐가 바뀌냐면 여기 그림이 바뀌고 여기 내용, 내용, 여기, 여기, 여기에 내용이 다 바뀌어요. 그러면 join 안에 있는, 아니지. 지금 div 로딩 컨테이너 안에 있는 거에서 일부를 가져와서 지금 index HTML에 여기에 내용을 그걸로 교체, 여기에 이미지를 join 안에 있는 내용으로 교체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바뀌는 거예요. index HTML의 내용을 바꾸겠다는 겁니다. 바꿀 때 지금 게 사라지고 사라지는 걸 다양한 애니메이션을 이용해서 사라지게 하고 join 안에 있던 즉 변수명 id 아니, 변수명 컨테이너 안에 있는 내용으로 내용 안에서 콕 집어서 내가 원하는 요소로 불러와서 교체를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큰 그림은 그래요.
자, 뭐부터 해볼 거냐면 간단하게 제목을 먼저 한번 바꿔볼게요. 우리가 join에서 가져오는 게 아니라 일단은 기본적으로 누구를 바꿀 거냐면 index html에서 여기 id hero image 부분에 html, 이 html을 없애버리고 여기에다가 내용을 그냥 확 넣어버릴게요. html 태그를 넣는 건 jQuery method 중에 html을 넣으면 되니까 걔를 이용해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main.js에서 여기 id hero image 복사했어요. Id hero image에 html 태그로 해서 여기에다가 h1 test 이러면 당연히 저 내용이 들어가겠지. 비트나미 서버의 완료본은 저는 파이어폭스에서 열어놨습니다. 오케이. 여기 같이 열렸으니까 헷갈려. 자, 지금 우리가 뭐 했냐면 누구를 클릭하면 join을 클릭하면 할 일 안에다가 여기 id hero image의 html 태그를 뭐로 바꾼다고요? 요 내용을 html 태그 형식으로 얘한테 넣어준다는 얘기죠. 클릭해 볼게요. 클릭하면 여기 테스트라는 글씨가 들어와 있어요. 확인됐습니까? 자, 저 테스트라는 내용이 아니라 어디 있는 게 나와줘야 되는 거냐면 html 태그 가볼게요. 이 자리에, 요 자리에요. 여기 이거 대신에 누가 들어오게 해줘야 되는 거냐면 join html 안에 여기에 있는 내용이 들어오게 해줘야 돼요. 이해됐습니까? 자, 저게 아까 load method를 이용해서 지금 컨테이너라는 변수명에 저장이 돼 있거든요. 그러면 컨테이너에서 우리가 요소 검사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게 이렇게 넓을 필요가 없겠는걸? 조금만 줄이고, 네. 자, 다시 검사 좀 해보겠습니다. 검사해서 0번 열고 들어왔을 때 지금 이 전체를, 그러니까 이 어디 갔어? 예, inner html 이 모든 코드가, 여기에 있는 모든 코드가 지금 다 어디 안에 있냐면 id loading content 안에 있어요. div. 그러면 그거 안에서 누구 이렇게 볼 필요 없이 우린 HTML에서 보면 join HTML의 모든 코드가 어디 안에 있다고요? div loading content 안에 있다고. Loading content 안에서 누굴 찾아? id hero image 안에 요 태그를 가져온다고.
예, id hero 안에 예 라고 해서, 자, 변수명 컨테이너가 있으니까 이거 어떻게 쓰면 되겠냐면요. 변수명 컨테이너 안에서 find 누구 id hero image 안에 모든 태그라고 해서 이렇게 하면 되겠지? 모든 태그. 콕 집어서 누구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거 안에 있는 거 모든 거. 이래도 되고 id hero 안에 컨텐츠라고 해서 우리는 jQuery method도 있거든요. 뭐 그건 이게 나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죠. 자, 저장하고 이것만 하면 일단 기본적인 건 여러분이 아, 이렇게 돌아간 거구나 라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물론 아직 history까지는 안 가서 아직 갈 길이 멀지만 볼게요. 자, 지금 홈을 보고 있습니다. 홈에서는 얘 잘 봐요. 홈의 내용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Essential Life Oils라고 되어 있고 join에서는 거기에 Join Essential Life Today 해서 문구가 달라요. 그럼 클릭했을 때 문구가 바뀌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코드는 저렇고요. join을 띵 해보면 어떻습니까? 여기의 내용이 join HTML에 있는 내용으로 변경됐습니다. 자, 페이지가 바뀌는 게 아니에요. 페이지가 바뀌는 게 아니라 지금 내용을 바꿔놓겠다는 겁니다. 이 index HTML 내용을. 페이지 전환 과정은 그렇게 작동해요. 일단 여기까지 됐어요. 그래서 지금 방법처럼 얘 이미지가 다르게 나오게 할 거고 얘도 다른 내용이 들어오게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얘를 불러오기 전에 지금 걸 슥슥슥슥 사라지게 하고 쟤를 load한 다음에 슥슥슥슥 다시 나타나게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자, hero ID hero 안에 이미지를 가져왔으니까 이제 본문도 교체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 이 본문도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어디 안에 있는 거냐면 여기 may id main content 안에 있는 것들 해서 여기 benefit에서 이 모든 코드를 가져오는 거를 해볼게요. 이번에는 안에 컨텐츠를 가져와라고 해볼게요. 이번에 좀 전엔 선택자를 이용해서 모든 거라고 했었는데 index html에서 여기 main content의 내용을 좀 전에 id hero의 HTML을 바꿨던 것처럼 얘를 바꿨던 것처럼 얘의 HTML을 뭐로? 컨테이너 안에 find 하지 말고, 아니다, find 한 다음에 find에서 누구? 똑같이 main content죠. Main content의 내용 content, 이번엔 contents라고 해볼게요. Content T에 S가 있던가 없던가 헷갈리네. 일단 이렇게 해볼게요. 좀 전엔 선택자로 안에 있는 모든 선택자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jQuery method 중에 contents라는 녀석이 있으니까 그걸로 해서 안에 있는 내용을 다 가져와 해서 걔를 html 태그 형식으로 main content에 넣어줘 라고 했어요. 자, join 안에는 id content 안에 뭐가 있냐면 benefit에서 카드, 이미지, mountain, 여기 courtyard, 뭐 yellow flower 이런 이미지도 있고 설명이 있네요. 그 내용으로 바뀌나 어디 봅시다. Join 다시 클릭해 볼게요. 네, 여기가 잘 바뀌어 있네요. 지금 보시면 우린 여전히 누굴 보고 있어요? Index html. 자, 코드 리뷰 좀 다시 할게요. 여기에서 우리가 처음 보는 건 load뿐이 없습니다. Load. 얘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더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 아까 load API를 했었는데요. jQuery에서 load 하고 W3 Schools의 예제를 볼게요. 검색 결과 맨 위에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load는 여기 보면 해당 파일 안에 있는 걸 여기 demo text 안에 있는 내용을 load해서 어디에 얘한테 넣어주는 거예요. 이 div1에다가 뭘 load한대? 얘 내용을 가져와서 load해 준다고 넣어줍니다. 실어줍니다. Try yourself 해서 확인해 볼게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Demo test txt는 뭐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누굴 클릭하면 여기 버튼 get external content라는 버튼을 클릭하면 할 일 안에 보시면 div 요소 id div 요소에는 h2 해서 기존의 내용이 있었어요. 자, 기존의 내용은 무시하고 이 load는 이 안에 있는 내용으로 교체합니다. 만약에 내용이 있었다면 클릭을 해볼게요. 요 let jQuery ajax change this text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서 띵 클릭하면 내용이 바뀌어요. 자, 이게 왜 ajax냐면 ajax는 앞에 있는 ajax는 asynchronous 맞나 모르겠다. 여기에서 앞에 A는 발음 안 해요. 그래서 synchronous라고 해서 비동기화를 얘기합니다. 비동기화라는 얘기는 이걸 클릭할 때 해당 페이지로 이동을 한 게 아니라 이 페이지 안에서 별도의 로딩 없이 전체 페이지가 바뀌는 게 아니라 일부만 이렇게 바꾸는 거를 비동기 방식이라고 해요. 만약에 일부가 바뀌는 게 아니라 이 페이지 전체가 로딩되는 거였다면 굉장히 오래 시간이 걸립니다. 그런데 이미 있는 거에서 일부분만 지금처럼 불러오는 게 가능해요. 그걸 비동기 방식이라고 해요. 그래서 아까 AJAX라고 돼 있는 거예요. 자, load는 뭐라고요? 여기 있는 이 URL에 있는 걸 앞에 있는 대상의 내용으로 넣어준다. 만약에 앞에 돼 있는 대상이 비어있지 않았다면 무시하고 이 내용으로 교체한다. 근데 우린 뒤에다가 뭐도 있었어요? function 해서 얘를 다 load한 다음에 할 일 해서 complete 해서 이 complete 저 안에 있는 load, 저 안에 있는 내용을 안에다가 다 load한 다음에 그 다음에도 또 할 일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죠? 아까 jQuery API에서 확인을 해봤을, 아이고, 이게 아니고 어디 갔어? 네, jQuery API <clears throat> jQuery API에서 문법이 어떻게 돼 있었습니까? URL 다음에 그 다음에 걔 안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뭐 할 일이 있으면 데이터라는 옵션을 쓰면 된다라고 하고 그 다음에 다 하고 나서 할 일이 있다라고 한다면 function complete 요 자리에다가 function을 쓰면 된다로 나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우리 코드 좀 볼게요. 자, 우리가 누굴 클릭하면, 링크를 클릭하면, 즉 여기 있는 링크들을 클릭하면 클릭한 기본적으로 링크가 걸리는 건 막아버리고 그리고 클릭한 그 요소 안에 있던 href에서 얘가 가지고 있던 요 주소 join html 아니지, 이 전체 주소지. 이 전체 주소를 new url이라는 변수에 담고 그 new url의 변수의 내용을 함수 누구한테, page change라는 함수한테 넘겨요. 그럼 page change는 이런 식으로 넘어온 주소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 주소 안에 있는 내용을 어디에다가, 좀 전에 만들었던 bin div 객체로 만든 이 bin div에다가, bin div를 변수명 컨테이너로 잡아놨죠. 여기 있는 내용을 컨테이너에다가 다 load 실어서 내용을 넣어줘서 그 넣은 게 이제 jQuery 돼 있으니까 그거 안에서 우리가 find든 필터든 jQuery의 다양한 method를 이용해서 안에 있는 내용 중에 우리가 원하는 요소를 선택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걸 선택해서 지금 보고 있는 HTML의 어디에 ID hero에 ID main content에 여기 content join HTML에 있던 내용 중에서 우리가 원하는 요소만 찾아서 그걸 여기에 내용으로 넣어주고 있어요. 언제? 우리가 얘를 클릭하면, 이렇게 클릭하면, 홈을 클릭하면 home, join을 클릭하면 join. 근데 이제 여기서 페이지가 바뀌는 게 아니라 index HTML을 보고 있는데 여기 안에 있는 내용을 컨테이너에 담고 컨테이너 안에서 우리가 원하는 요소를 가져와서 일부의 내용만 바꿨기 때문에 주소가 바뀌는 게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여기까지는 <clears throat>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뭐도 바꿔보려고 하냐면 내용은 바꿨거든요. 여기에 얘와 얘와 얘는 바꿨어요. 봅시다. 자, 여기에서 이미지도 바꾸고 싶어요. 지금 HTML 버전, 완료본을 보면 홈은 요 튤립인가요? 튤립이 있고 뒤에 join은 저것은 무슨 꽃이냐? 아무튼 다른 꽃이 있네요. 자, 이미지가 다르죠? 이미지가 다르게 나오는 이유는 얘가 이미지 소스로 나온 게 아니라 백그라운드로 넣었을 거고, join HTML 볼게요. join HTML에 보면 어딨어? 잠깐만, 검사 좀. 검사, 저 이미지가 어디 있는 거니? ID, ID hero 이미지에 보면 ID page home 안에 ID hero 이미지에는 얘 pink flower, 그리고 join에는 검사를 해보면 앞에가 다르구나. 앞에 ID가 다르네요. 앞에 ID가 얘는 page join, 즉 페이지를 구분할 수 있는 용도로 지금 ID가 있어요. 여기에서 보니까 예, 요 ID로 해서 페이지를 구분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요 ID로 해서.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미지를 교체해 줘야 되겠죠. 이미지를 교체하려면 얘가 바뀌어야 돼요. 그죠? 요 이름이. 이 이름이 뭐로 바뀌어야 됩니까? Join 안에 있던 뭐로 바뀌어야 됩니까? 이걸로 바뀌어야 돼요. 자, 그러면 이것도 컨테이너 안에 있을 거니까 컨테이너 안에서 쟤를 가져와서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테이너 안에서 누구냐면 ID명이 페이지를 시작하는 건 얘뿐이 없네. 자, id명이 페이지를 시작하는 이 녀석의 값을 요 id라는 attribute의 값을 가져와서 그거를 누구의 인덱스의 여기 마찬가지로 페이지를 시작하는 녀석한테다가 바꿔주겠대요. 써보겠습니다. 계속 여기 안에 할 일이죠. 자, 누구를 바꾼다라고 했냐면 예, 요 녀석을 일단 선택을 해야 되겠죠. 선택을 해보면 이게 지금 범용으로 join에서도 클릭했을 때 join에서 완료본 볼게요. 완료본에서 join으로 갔다가 다시 또 홈을 클릭하면 작동해야 돼요. 그러니까 대상을 join만 생각하면 안 되고요. 홈도 생각해야 된다고. 얘들이 똑같은 구조가 돼 있어요. 똑같이 어떻게 지금 ID 페이지로 시작하고 있고 얘도 ID 페이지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녀석도. 그래서 스크립트에 가서 대상을 선택을 할 때 일단은 페이지의 id라는 변수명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이건 어디냐면 컨테이너 안에서 find CSS로 먼저 생각했을 때 id명이 뭐로 시작하는 페이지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택자를 쓸 때 id명이 id라는 속성의 값이 뭐로 시작하는 거? 페이지로 시작하는 거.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해줘야 되겠지? Id라는 속성의 값이, 잠깐만. 속성 선택자는 대괄호에 써야 되는 거니까 우리가 CSS로 먼저 생각을 해보면 id 중에 id라는 속성의 값이 뭐로 시작하는 거? 페이지로 시작하는 거 이렇게 써야 된단 말이죠. 페이지 앞뒤로는 따옴표가 있어야 되겠지. 자, CSS로는 이렇게 요소를 선택할 거니까 저게 그대로 어디에 여기 작은 따옴표 안에 들어오게끔 써주십니다. 걔를 찾아서 걔가 가지고 있는 attribute attr attribute id라는 attribute의 값을 가져옵니다. 됐나요? 타겟이 홈이든 join이든 간에 그 대상을 컨테이너라는 변수에 담고 그 컨테이너라는 변수명 안에서 속성명이 id인 것 중에 페이지로 시작하는 것들 그걸 선택을 했는데 하나뿐이 없습니다. 하나뿐이 없고 그 요소가 가지고 있는 id라는 속성의 값을 이 id라는 속성의 값을 가져와서 변수명 어디에 페이지 id에 저장을 해놨어요.
저 저장을 한 이유는 지금 보는 게 누구든 간에 지금 페이지, 지금 어차피 index html이지만 index html에 여기에 값을 바꾸려고. 그러면 선택자를 좀 전에 이렇게 선택자를 썼던 것처럼 이 페이지 안에서도 id라는 속성의 값이 뭐로 시작하는 거? 얘로 시작하는 거에 뭐를 바꾸겠다는 겁니까? attr 해서 얘의 속성을 이제 바꾸는 거죠. Id라는 속성의 값을 뭐로 바꿔? 좀 전에 페이지 id로 바꾸는 거예요. Attr 사용법은 그냥 이렇게 하면 id라는 속성의 값을 가져오는 거였고 이렇게 쓰면 id라는 속성의 값을 이걸로 지정하는 거죠. 이렇게 바꿔주셔야 되겠죠. 여기까지 확인됐습니까? 자, 확인해 볼까요? 페이지에 저 튤립과 그리고 아까 pink flower가 걔로 바뀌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클릭해 볼게요. Join, 아, 바뀌고 홈. 네, 이제 안에 내용들은 다 잘 바뀌고 있어요. 자, 우리가 홈에서 지금 작성한 거를 다시 한번 확인하면 join을 클릭하면, 홈을 클릭하면 내용이 잘 바뀌고 있는데, 자, 지금 우리는 join을 클릭했거든요. 내용은 이미 join으로 다 바뀌어 있어요. 근데 여기가 안 바뀌어 있어. 얘가 안 바뀌어 있어. 얘가 어디 있어야 돼? join에 있어야 됩니다.